안아줘요 무대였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아니 정말 너무나 뜻깊게 요번에 또 객석 등장을 해주셔가지고 우리 팬 여러분들과 아주 뜻깊은 추억을 또 만드셨습니다.
네. 네.
어떠셨나요?
이렇게 팬분들과 이렇게 또 오늘도 가까이서 한 분 한 분 뵈면서 이렇게 손도 맞잡고 눈도 맞추니까 되게 아까 1부보다 조금은 더 긴장이 풀린 것 같기도 하고요.
예.
되게 행복했습니다. 이 잠깐 동안. 예, <laughs> 감사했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그래서 그런지 안아줘요 노래가 잘 빠졌어요. 오, 정말 중간에 숨을 고르면서 하는데도 진짜 안정되게.
전보다 괜찮았나요?
예. 정말 괜찮았죠, 여러분?
아, 너무 떨렸거든요, 이 노래가. 예, 주변에서 너무 이거 가지고 저 엄청 놀려가지고.
그러셨군요.
<laughs>
오늘은 울리지 않을 거예요. 잘했죠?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끔 숨을 몰아내시고 또 하셨으니까 좀 앉아서 살짝 쉬면서 저희가 또 한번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무대 전에 여러분들 브이로그 영상 잠깐 나갔는데 보셨나요? 너무 쭉쭉 내려주셔서 감사드려요.
예, 맞춰야죠.
아이레벨도 이렇게 맞춰주시고. 네. 우리 채민 씨의 하루를 뭔가 함께한 기분인데, 아니 실제로 저렇게 하루 종일 돈가스를 드세요? 아니 하루에 한 끼도 사실 돈가스 딱 먹으면 너무 이렇게 배가 부르고 약간 그럴 때가 있는데 저렇게 두 끼 모두 드시면은 막 너무 그렇지 않으세요? 소울푸드니까 괜찮은 거예요?
사실 되게 오랜만에 하루 종일 먹는 거였긴 해요. 예, 근데 오랜만에, 예, 원래도 먹긴 합니다.
그 원래도 먹는다 말씀이시네요?
그렇게 먹긴 하는데 또 이제 촬영을 하면서 덕분에 또 이렇게 맛있는 이제 다른 종류의 돈가스를 이렇게 먹게 되어가지고 되게 행복했습니다.
아,
돈가스 좋아하시나요? 아, 다행이네요.
그럼요.
<laughs>
예. 야, 대리 만족했습니다, 정말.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니, 놀이공원도 갔고요. 오락실도 가고, 야외 활동을 좀 많이 하면서 브이로그를 찍었잖아요.
네.
좀 사람들이 너무 좀 알아보고 불편하지 않으셨어요?
그 놀이공원에서 사실 이제 놀이기구를 몇 개 더 타려고 했는데 이제 거기 계셨던 꼬마 친구들께서 <laughs> 소풍을 오셨는지 저희는 없을 줄 알고 갔는데 계셔가지고 이제 다른 위험한 상황들이 나오지 않기 위해 이제 빨리 이제 하고 나왔는데 저희 스태프분들까지 표를 다 구해놨었거든요.
예. 네. 아, 아, 네.
근데 저만 타고 나왔어요, 거기를. 다 그 표를 이제 사기만 하고 못 타가지고 다음에 예, 거기서 봬요.
아, 아우, 그쵸.
네. <laughs>
<laughs> 그래도 안전이 최우선 되어야 되니까 또 이렇게 배려하는 마음으로 먼저 훌쩍 나오셨네요.
그렇죠.
재밌게 타고.
네.
네. 아니 이렇게 촬영하는 날이 야외에서 좀 이루어지는 경우도 많을 텐데 좀 기억에 남는 뭐 에피소드 같은 거 있을까요? 뭐 브이로그 찍으면서도 그렇고 뭐 다른 드라마 촬영 때도 마찬가지로.
촬영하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요?
네. 없으면 국내 최초로 없다고 해도 돼요. 너무 만들어내려고 하는 거 너무 옛날 방식이니까 우리 또, 예, 우리 2000년대 태어난 우리 채민 배우라면 또 없으면 없다 쿨하게 넘어가. 넘어갈까요? 넘어갈까요? 아니야, 넘어가지 마.
아, 넘어가지 마요. 아, 잠시만요.
뭐라도 얘기해야 돼요? 아, 우리 팬 여러분들이 또 원하는 게, 예. 그러면 또 생각이 떠오르시게끔 저 계속 옆에서 떠들어 드릴게요. 아무래도 촬영을 하다 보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또 둘러싸여서 막 사진도 찍어주시고, 뭐, 오, 배우 너무 멋지다, 막 이런 얘기도 할 테고, 오, 잘 웃는다, 뭐 이런 얘기도 할 테고, 아니면 또 뭐, 찍으면서도 뭐, 야, 진짜, 오, 뭐, 언니, 사랑에 빠질 것 같아, 뭐 이런 얘기도 막 할 테고.
네, 네, <laughs>
만들었어요? 네, 농담입니다.
아니, 네, 만든 건 아니고요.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네. 어, 아, 가장 최근에 했던 게 아무래도 폭군의 셰프다 보니까, <laughs> 비하인드라면 비하인드고요.
네, 너무 좋죠.
TMI인데,
좋아요.
이게 스틸컷에 나오기도 했어요. 이게 나가도 되나 하긴 했었는데, 제가 땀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 이제 익선관을 쓰면 이제 안에 상투가 안 보이니까, 이제 상투는 하지만 상투가 안 보이니까 이제 상투를 할 때 이제 땀이 좀 안 흘러내리게 더우니까 헤어밴드를 했었어요. 그 상투 안에다가 하고 하니까 이제 여기 살색이 안 보이는 상투였던 거죠. 검정 상투였던 거죠, 안에. 근데 제가 몇 부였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10분가 이제 지명대군에 이제 이 쓰러졌을 때 왜 그게 쓰러졌는지 이제 약재를 이제 지영과 함께 이제 이렇게 찾아 나가는 과정에서 같이 잠에 들었던 씬이 있었어요.
네네.
잠에 들었다 갑자기 이제 창선 선배님께서 들어오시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쉬 하는 그 장면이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익선관이 살짝 삐뚤어지면서 상투가 보였는데 여기에 검정 헤어밴드가 보이는 거예요.
네. 오, 굉장히 트렌디하게. <laughs>
트렌디하다면 트렌디한 거예요.
그럼요. 트렌디죠.
네.
예.
사실 그걸 저만 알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스틸컷에서 제가 했으니까
와. 이로써 우리 모두 아는 걸로.
그 스틸컷 보시는 분 아마 보일 겁니다.
와. 오! 어디 밖에 나가서 소문 내지 마세요.
소문을 내면 안 돼요. 제가 혼날 수도 있어요.
네, 우리만 아는 걸로. <laughs> 예. 아, 아주 귀여운 네, 에피소드였습니다. 자, 어느새 챔 into you in 서울 벌써 마지막 코너가 준비되어 있어요.
벌써요?
네, 너무 빨리 지나갔죠, 여러분. 하지만 마지막 코너가 굉장히 풍성하니까 너무 아쉬워는 마세요. 아셨죠? 네, 자, 그 마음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